안녕하십니까? 사례를 통해 배우는 발달장애인 성교육 정진옥 박사의 사람 대화감을 위한 성교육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성폭력 피해 여성과 관련된 얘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예, 사람 대화감을 위한 성교육은 생식기 교육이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교육은 사람에 대한 교육이라는 거, 예, 자신의 몸과 갈망을 갖고 있으면서 이것을 함께 사는 주변 사람들하고 자신의 그 갈망을 몸을 통해서 어떻게 사회규칙에 맞추어 나타낼 것인가, 전달할 것인가, 그것을 가르쳐주는 게 성교육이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양한 성적인 행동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발달장애인들이, 이들이 우리 사회의 규범에 맞춰서 성적인 갈망, 친밀감에 대한 그런 욕구를 적절한 방식으로 나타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함께 해야 되는가, 거기에 사실은 초점이 있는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그렇게 하는 데 있어서 어떤 행동이 나타냈을 때 발달장애인이 그 행동에 있어서 무엇이 문제인지 살펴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행동을 하는 이유가 있잖아요. 그 행동을 왜 하는가, 그것도 보셔야 하고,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파악해냈으면 이제 우리는 이 장애인하고 어떻게 함께 해나갈 것인가. 근데 우리가 장애인들의 행동을 다 바꿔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 행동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당사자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 당사자가 자신의 행동을 바꾸도록 어떻게 이 사람하고 상호작용할 것인가, 함께 해줄 것인가. 사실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예. 자, 그러면 오늘의 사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지적장애 3급 28살 여성이에요. 좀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지적장애 3급이고 28세 여성이다. 자신의 남자친구라고 하면서 4명 이상의 비장애인 남성이나 장애인 남성들과 매일 성관계를 갖다가 임신하여 낙태 수술을 받은 바 있습니다. 라는 사례를 저에게 주셨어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많이 마음이 안 좋고 어렵죠. 자, 그럼 봅시다. 이 여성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무엇이 문제인가? 자, 28살 지적장애 여성, 다양한 남성들을 자기의 남자친구라고 여기는 것이 문제인가? 좀 이렇게 우리가 이 사람의 그런 어떤 성적인 행동을 좀 구분해 볼 수가 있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세분화시켜서. 28살 이 지적장애 여성이 다양한 남자들을 자신의 남자친구로 생각해. 남자친구 맞아? 그게 문제야? 네.
또 더 나아가서 4명 이상의, 5명, 6명일 수 있죠? 예. 장애가 있건 없건 4명 이상의 남성들하고 매일 성관계를 갖는다. 그것이 문제인가? 그럼 성관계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야, 임신까지 했네. 임신해서 낙태 수술까지 했네. 이것이 문제야? 예, 다 문제일 수 있죠. 네, 이 문제를 좀 구분해 본 겁니다. 구분해 봐야지 우리가 이 여성을 좀 더 세밀하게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안 그러면 아이고 이 여성이 문제다 라고 다 통틀어서 이 여성을 문제적 사람으로 우리는 생각하게 되고 그 방향으로 우리는 접근할 때 사실은 굉장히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예, 어떤 지원해주는 방법이 없을 수도 있어요. 찾아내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면 왜 이 여성은 그런 행동을 하고 있지? 먼저 28살, 생물학적인 측면에서 생각해 봅시다. 28살이 어떤 나이인가요? 한창 피 끓는 청춘의 나이죠. 예. 근데 28살에 지적장애 여성이야. 28살과 지적장애. 예. 이 두 가지를 다 봐야 돼요. 생물학적으로 28살 어떤 나이지? 근데 지적장애까지 있네? 지적장애는 이 여성의 그런 행동에 하고 어떤 연관이 있지? 근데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지? 이 지적장애를 가지고 28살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어떤 경험을 했을까? 그거 보셔야 되는 거. 예, 역사를 보시라. 네. 이 여성이 28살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이 사람 주변에 부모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경험을 했을까? 자신을 좋아해주고 상호작용해주는 친구들이 있었을까? 부모님이 아무리 사랑을 쏟아주셨어도 나이가 차면은 또래 친구들을 찾게 돼 있거든요. 근데 주변에 친구가 없어. 나도 친구가 필요해. 나도 애인이 필요해. 그런 갈망을 갖게 되는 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거든요. 근데 이 여성분은 남자들을 다 남자친구라고 했어요. Female friend. 예, 애인이 아닌 female friend. 예. 남자 사람 친구. 근데 남자 사람 친구들은 어떠한 상호작용을 하는 사람들이 남자 사람 친구야. 모르는 거죠. 친구 관계에서 하는 행동과 애인 관계에서 하는 행동의 차이를 모르는 거예요. 네. 근데 본인은 친구도 원하고 애인도 원해. 근데 보니까 자기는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접근해오는 사람이 있겠죠? 이 여성을 이용하기 위해서. 이 여성이 지금 지적장애 상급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 요즘 많이 얘기하는 경계성 지능인일 수도 있어요. 사리 분별력이 어느 정도 있고. 예, 근데 더 왜곡되기 쉬운. 그래서 자기에게 접근해오는 장애가 있는 남성이건 장애가 없는 남성이건 접근해오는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한다고 하면서 근데 몸을 요구해. 성관계를 요구해. 그래야지 친구라고. 그래야지 애인이라고.
예, 그럼 이 여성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자기를 친구로 삼아주는 사람도 없고 애인으로 삼아주는 사람도 없어. 성관계를 자기가 원하는 우정이나 사랑으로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거를 이용해서 이 남성들이 협박하고 강요할 때 거부 못하는 거죠. 아, 이게 나를 사랑해주는 거라고 오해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많은 매체들을 볼 거 아닙니까? 뭐 유튜브라든가 포르노 같은 거기서 보면은 그런 행동들 관계에서 이게 사랑하는 관계에서 하는 행동인가 봐. 충분히 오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본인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결과로 임신이 된다는 거 모를 수 있죠. 성관계를 통해서 임신이 돼. 그러니까 자신하고 성관계하는 남성들이 콘돔 사용하겠습니까? 피임하겠습니까? 안 하겠죠. 예. 그 여성도 그걸 잘 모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성관계를 통해서 임신이 된다. 모르기 때문에 임신이 자연스럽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임신이 되니까 또 낙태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예, 키울 수 없으니까. 아니면 정말 출산을 해서 그 아기를 버릴 수가 있는, 우리가 간혹 뉴스에서 접하는 그런 뉴스들, 그런 것들에 대한 일들이 이렇게 원인과 결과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이 행동을 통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것. 그리고 그 관계 안에서 돈을 주고받는, 자신의 돈을 받고 성관계를 하는 성매매 특성도 일어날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행동을 하는 여성들을 불러다가 자, 우리 이제 성교육 합시다. 될까요? 안 돼요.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 지식을 가지고 행동이 변화된다? 그럴 수도 있지만 그거는 그 순간뿐일 거고 지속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 행동을 하게 하는 것은 이 여성의 욕구거든요. 갈망이거든요. 나 사랑받고 싶어. 나 인정받고 싶어. 나 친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무리 지식을 갖고 있다 해도 그 행동을 남성들한테 가까이 가고 다가오는 남성을 거부하고 그 행동 하기 어려워요. 왜? 주변에는 그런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자신을 진실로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라도 관계를 맺어야 돼요. 그러면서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그 생각을 갖기 힘들죠. 내가 소중한 사람이야. 우리가 성교육에서 흔히 말하는 나는 소중해요. 내 몸은 소중해요. 그거 아무리 성교육 때 부르짖어 보세요. 효과 없어요. 그거 그냥 그렇게 그런 말이 있을 뿐이야. 내 삶하고 아무런 상관없어요. 내가 소중하다고 하는 것은 내 주변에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대우해 주는가. 그 행동에서 우리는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인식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몸을 가려야 되는지 거절을 해야 되는지 그 상대방이 그걸 또 받아들일 때만 그 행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에 대한 교육, 사랑에 대한 교육, 그게 사랑인 건 아니야. 너를 정말 사랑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 네. 그런 다른 경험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성의 삶의 주변에 정말 이 여성을 한 인격체로서 인정해주고 대우해주고 상호작용해주는 누군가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 그런 사람 없이 앉아갖고 수업만 한다? 그런 효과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